많은 종족과 인간들이 살아가는 탑, 그리고 그 외부에서 탑을 공격해온 이계의 신들, 탑의 길드와 하이 랭커, 그리고 신들은 맞서 싸웠지만 상대가 되지 않았고, 그렇게 멸망해 갈 때 과거로 시간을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을 만들어냅니다. 고민 끝에 가장 탑에 늦게 들어왔지만 가장 강했던 주인공으로 결정되었고, 자신이 탑으로 들어올 때로 돌아가 이계의 신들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기로 합니다. 오늘 리뷰할 소설은 신과 함께 레벨업입니다. 저는 이 소설을 백이십팔 화까지 보았습니다. 첫 일 화는 환생자 일 화와 너무 비슷합니다. 가장 늦게 들어온 주인공이 과거로 간다는 점, 외부의 침입을 받았다는 점, 고층에서 하층에 간섭할 수 없다는 점, 사실 이런 설정들을 제외하고도 인물들의 말투, 전개 방식, 분위기 이런 게 환생자를 보신 분들이라면 생각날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이 화부터 전혀 다르게 진행되니 표절이라고 말하고 싶은 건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탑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으며 일 화의 설명과는 다르게 상층에서 하층에 어느 정도의 개입은 가능합니다. 그 외에 인물들은 여러 신화에서 따왔는데 올림푸스나 아스가르드, 손오공, 아수라 등등 이런 인물들이 존재하고 그들은 이미 탑에서 수천 년을 살았죠. 장르가 탑과 신화를 사용하다 보니 이래저래 다른 작품들과 비슷한 전개가 많긴 합니다. 중간중간 등장인물들 이름을 틀리거나 층수를 틀리는 게 많아서 이런 자잘한 설정 오류들도 문제가 되죠. 그래도 탑 시스템을 좋아하고 회귀물을 좋아하며 성장하는 주인공을 좋아하신다면 충분히 볼만한 작품입니다. 회귀물인 만큼 답답한 건 없습니다. 주인공의 성격은 해당 작가님의 전작인 영웅 회귀하다와 비슷합니다. 정의롭고 이계의 신들에 맞서 사람들을 구하고자 하지요. 이기적이지 않고 대의를 위해 자신을 희생하는 주인공인데 절대 정의로워서 답답하지는 않습니다. 목표가 매우 강력한 이계의 신들을 이기는 거고, 그러기 위해서는 다른 랭커들을 통합해서 힘을 합치고 주인공은 엄청 강해져야 하다 보니 방해가 되는 사람은 확실히 죽이고 모든 사람을 살리겠다고 시간과 자원을 낭비하지도 않습니다. 세계관이나 스토리 모두 어디서 한 번쯤은 본 듯한 설정과 스토리들입니다. 딱히 소설이 독창적이지는 않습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해당 장르를 좋아하시고 자잘한 설정 오류는 무시하고 본다면 질질 끌지 않는 시원시원한 전개, 전혀 답답함 없는 주인공, 나름대로 준수한 필력까지 그럭저럭 볼만한 작품입니다. 마지막으로 히로인은 없습니다. 아직 소설이 초반이긴 하지만 작가님 전작을 생각했을 때 마지막까지도 히로인이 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제가 매기는 신과 함께 레벨업의 평점은 세계관 삼 점 오 점, 스토리 전개 삼 점, 필력 삼 점, 설정의 탄탄함 이 점 오 점, 주인공의 지능 삼 점 오 점, 악당 조연들의 지능 삼 점입니다. 탑 시스템을 좋아하고 회귀물을 좋아하며 시원시원하고 질질 끌지 않는 전개를 좋아하신다면 한 번쯤 볼만한 작품입니다.